그래서 우리한테 백만 원은 부담되지만 이 개발 사업에서 백만 원은 부담되지 않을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떨어뜨릴래야 떨어질 수 없다라는 거고, 더 저렴한 매매가 가능한가? 이것도 쉽지 않을 수 있다. 이미 벌써 그러면 세 개가 벌써 끝났어.
물어보겠습니다. 하나 더 생겼는데
어. 오늘 뭐 봤노?
이번에는 공매로 나온 물건이 한 단지 내 상가에 두 개가 나왔는데 좀 공실이 많긴 하더라고요, 주변에.
저 공매?
딱히 가치가 있어 보이진 않는데
가치가 없는데 왜 물어보는데 그럼 나한테?
궁금한 게 있었어가지고.
아, 궁금한 게 있어 물어봤다고 나한테?
네.
큐 앤 에이냐? <laughs> 큐 앤 에이야?
그러니까 이게 팔월, 구월에 올라왔었는데 낙찰이 안 됐어요.
어.
또 다른 회차로 나왔는데 가격이 떨어지지 않은 채로 그대로 나오더라고요. 무슨 이유일까가 일단 첫 번째로.
그 다음에
만약에 이번에도 낙찰이 안 된다면은 더 싸질 가능성은 없는지, 제가 분석했을 때는 좀 더 싸야 된다고 생각을 해서 에누리 같이 <laughs> 할 수 있는 게 없을까? 왜냐면은 계속 그렇게 공실로 두는 것도 그 사람들한테도 안 좋은 거잖아요.
그럼 니는 이거를 얼마 정도 사면 좋다고 생각하고 본기고
일단 이게 평수가 열 평짜리였거든요. 근데 제 보기에는 한 칠십만 원? 그 정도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거에 맞는 수익률로 한 오 퍼센트라고 하면은 일 점 칠억 정도 되네요.
일 점 칠억에 매입을 해야 된다?
매도, 매도.
매도를 한다?
네.
그러면 얼마에 받아야 돼? 일 점 삼사억? 그래, 일단 뭔지부터 보자. 요거를 봤다라는 거지. 일단은 재공고야, 그지? 내 말대로 팔월 달에 나왔다가 아무도 안 받아간 거지. 그리고 입찰 정보를 클릭하면 떨어질 건지 안 떨어질 건지 나오거든? 일단 안 떨어질 거야 라고 하는 거야. 일단은 안 떨어져, 그냥 이거는. 일단은 집행기 한국재산관리공사고 의뢰기관이 세무서다 그러면 떨어져. 왜냐면 세무서라고 하는 것은 너의 재산을 처분해서 내가 받을 돈을 가져갈 거야 라고 해서 이걸 강제로 매각을 할 수 있는 권한이 있는 거거든. 근데 이거는 집행기관이 지금 세무서에서 의뢰한 게 아니잖아. 이 아파트를 지었던 시행사 이쪽에서 의뢰를 맡긴 거기 때문에 가격이 하남 마블링 시티 개발에서 내려주세요 하지 않는 이상은 내릴 일이 없어. 그리고 이거를 지금 올린 이유는 더 많은 사람들한테 보기 위해서인 것이지 꼭 매각을 해야 된다 안 해야 된다 이것도 아니야, 솔직히 보면은. 그렇기 때문에 굳이 이들이 가격을 낮출 이유가 없다. 그럼 이제 이런 거 있었지. 네가 아까 물어본 것 중에서 공실이면은 얘네들도 손해 아니냐라고 할 수 있잖아. 자, 근데 이렇게 생각하는 거야. 이 시티 개발은 이 상가만 지은 게 아니잖아. 이 단지를 개발을 했잖아. 이 단지를 개발하면서 이미 자신들 수익은 다 얻었어. 이게 보너스인 거야, 그냥. 그리고 이거를 낮게 매각을 했을 때 어떤 일이 발생되냐면 지금 옆에 분양받은 사람들 있잖아. 그 사람들의 반발이 굉장히 심해져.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그렇게 싸게 파는 것도 쉽지가 않아. 그래서 그런 이유 때문에 이렇게 혼란스러운 것도 많이 있고, 그다음에 여기 가격이 파괴가 되면은 그 다른 호실들도 문제가 되기 때문에 그렇게까지는 팔지 않을 것 같긴 해. 또 여기 같은 경우는 법인이잖아. 예를 들어서 개인이다 그러면 나의 돈이 계속 나가니까 부담스러울 수 있는데 법인 같은 경우에는 법인세 처리하면서 그냥 이자 털어가고 이럴 수도 있어. 그래서 우리한테 백만 원은 부담되지만 이 개발 사업에서 백만 원은 부담되지 않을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떨어뜨릴래야 떨어질 수 없다라는 거고, 더 저렴한 매매가 가능한가? 이것도 쉽지 않을 수 있다. 이미 벌써 그러면 세 개가 벌써 끝났어.
물어보고 있습니다. 하나 더 생겼는데, 그러면은 결국에는 비슷한 걸 만약 하게 될 때 원하는 가격이 안 된다면은 그래도 임대료를 더 받는 방법이 또 있잖아요.
어.
그래서 생각을 해봤는데 편의점 같은 게 들어오면은 좀 더 임대료를 다른 데보다 많이 받을 수 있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음. 일단은 여기 볼게. 여기잖아 지금. 일 단지 나와 있고 일 단지, 이 단지, 삼 단지가 있는데 일 단지가 사백 세대야. 사백 세대라 그러면 굉장히 작은 세대거든. 그래서 여기다가 어떠한 게 입점하기 되게 부담스러워. 사백 세대를 가지고 수익 내기가 되게 힘들어. 그리고 앞에 단지도 있는데 이게 합쳐서 지금 팔백오십 세대가 되는 거잖아. 그런데 상가가 굉장히 많아. 지금 우리 여기 나와 있는 거잖아. 여기, 여기 있는 거거든 우리가.
네,
여기도 상가가 이렇게 있어. 그 다음에 삼 단지는 삼백오십 세대밖에 안 돼서 상가도 거의 못 지은 것 같은데? 있나? 여기 안에다가 뭐 한두 개 있나 보네. 어, 많진 않네. 여기 안에는 거의 없는 거네. 그러니까 그만큼 여기는 들어올 수 있는 게 없다라는 거지. 편의점이 여기서 삼백 세대를 가지고 버틸 수가 없어. 인건비도 안 나와. 그러면 이제 이 사람들이 내려와서 쓰-, 이 사람들 위에 있는 사람들 소비해야 되니까 삼 단지도 상가가 없으니까 일, 이 단지 와서 쓰긴 할 거거든, 분명히. 쓰긴 할 테지만 일, 이 단지 상가도 되게 많아, 지금 보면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개야. 돌아가면 또 있겠지? 여기 아파트 공장이 있네, 그래도. 뭐 하지만 저 사람들 여기도 할 거 아니니까. 여기도 보면은 여기 지금 또 있잖아, 이렇게. 또 있지, 이렇게. 또 있잖아, 이렇게. 그러면 굉장히 많은 거거든, 지금. 우리 나온 것도 지금 굉장히 많아, 이렇게. 이렇게. 몇 개야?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여덟 개잖아. 그럼 엄청 많잖아. 여기는 난 기본적으로 칠만 원을 받는다고 생각 안 하고 있으면 좋겠어. 칠만 원을 못 받을 확률이 많아. 칠만 원이라고 나온 게 어디서 나온지 모르겠는데, 매물 나온 거 여기잖아.
나온 거기보다도 싸게. 네,
매물 나온 거 요거. 여기 얼마에 나왔어? 열 평에 구십만 원, 구만 원 나왔네, 이거는. 이거는 열 평에 팔십만 원, 팔만 원 나왔네. 그러니까 칠만 원 생각한 거 아니야, 보니까.
맞아요.
그치. 생각해 볼게. 여기 같은 경우에는 아파트 가격이 얼마야? 뭐 오억, 오억 정도 하네. 내가 이번 책에서도 이거 비슷한 걸 다뤘거든? 내가 매입했었던 신봉동 상가 있거든? 그럼 내 사례를 말해줄게. 여기가 보면은 사백오십 세대, 사백구십 세대, 구백 세대 넘잖아. 여기 상가는 요거 딱 하나야. 요거 딱 하나거든, 요거. 요 정도 돼야지 이 층이 오만 원, 일 층이 뭐 십오만 원, 십만 원, 십오만 원 받을 수 있어. 들어올 수 있는 업종도 많지 않아. 여기 사람이 없거든. 사람이 없어. 여기 보면은. 그래서 들어올 수 있는 게 부동산, 편의점, 부동산 끝. 딴 거는 들어와서 수익 낼 수가 없어. 구백 세대만 가지고는. 그렇다면은 주변에 더 들어올 게 있냐 했을 때 주변에 또, 또 애매해. 근데 임대료도 훨씬 더 비싸. 여기 같은 경우 아파트 얼마야? 음, 비싸잖아. 더 비싸잖아, 여기가. 평형대는 다를 수 있지. 하지만 어쨌든 이 동네에서 거래된 아파트들은 육억에서 시작을 하는 거야. 여기도 어, 이렇게 육억이 시작하거든. 이 두 개 아파트가. 그래서 이 위에 아파트가 있기는 해. 그러니까 얘네도 있으니까는 내려올 수도 있겠지. 하지만 어쨌든 이 단지에 있는 사람도 여기 쓸 거 아니야, 보면은. 여기 있는 사람도 여기 쓸 거고. 그럼 여기는 이 두 개 단지를 합해서 요거밖에 없는 거야. 요거 정도면은 그래도 장사를 할 만하다는 거지. 여기는 기본적으로 너무 상가가 많아. 진입을 할 수 있는 업종 자체가 없기 때문에 그냥 버려야 된다. 들어올 수 있는 업종이 없어. 그 다음에 사람들이 이 일 단지 상가를 이용할 만한 정확한 명분도 없어. 뭐 여기다가 뭐 무인을 하는 거는 뭐 될 수 있겠다는데 무인도 있잖아, 보면은. 사람들이 봤을 때 동선 자체도 애매해. 여기 지금 높잖아, 보면은. 여기 높다, 이, 이 지금 이 라인이 높다 보니까 여기가 비 일 층이잖아, 보면은.
네.
사람들이 오르막을 걷기 싫어하거든. 대부분은 사람들이 이렇게 들어오는 거는 차만 들어오는 거고, 대부분 사람들은 이렇게 나갈 거야, 이렇게. 그럼 여기 있는 상가들이 나왔다 그러면 더 애매해지겠지. 그래서 여기가 되게 단절된 느낌이 또 있어서 보면은 여기가 이렇게 벽 같은 게 커가지고 그 사람들이 봤을 때 이 뒤쪽 편보다는 앞쪽 편을 더 많이 이용할 것 같아. 그리고 방금 편의점이 들어올 수 있냐라고 물어봤잖아, 나한테. 편의점은 일단은 얘네가 있어서 들어올 수가 없을 것 같아. 그러니까 우리가 반경적으로 했을 때 일단은 먼저 가깝기도 하고 본같이 가깝기도 하고, 그 다음에 편의점이 들어오기 위해서는 최소한 오백 세대가 기준을 하거든. 그런데 이마트 이십사가 들어왔고 지금 이 위에 있는 사람들도 이 삼 단지 사람들은 편의점이 없는 것 같거든. 이 사람들은 밑에 내려가다 보니까 이 하나가 있을 때는 살만한데 하나가 더 들어올 수 없냐라고 하면은 들어올 수도 있겠지. 하지만 이렇게 두 개 들어오면은 다 죽어. 그래서 그냥 이 이마트 이십사를 지켜주는 게 낫다. 그리고 지금 여기 열 평이잖아. 편의점 하려면 두 개, 두 칸 써야 되거든. 그것도 힘들어 부담스러울 수 있지. 그러면 여기는 경쟁력이 떨어질 수밖에 없다. 중간에 기둥도 있고 하니까 물론 트면 되겠지만 떨어질 수밖에 없다. 두 칸을 써야 되고 편의점 들어오기도 쉽지 않을 수 있다. 그렇게 될 것 같다.